우려는 천이백오십만 도민, 또 이 의사당의 임채호 부의장님과 여러 의원님, 이 자리에 김민수 부지사님, 고경모 부교육감님, 더불어 각 집행부 관계관과 그리고 언론 관계자 여러분, 모두 안녕들 하셨습니까? 용인, 여주, 이천, 안성, 양평 오 개 시군 제칠 선거구에서 뽑힌 문형호 교육의원입니다. 먼저 광교 신도시가 문화유적의 역사적 개발이 됐느냐라면 구십오 주년 삼일절이 엊그제인데 용인시 수지면, 지금의 수지, 옛날에는 수지면과 진례면이 합쳐진 이름입니다. 쌍봉, 매봉과 의봉에서 만세 사건이 보름이 지나고서 신곡, 지금의 조정암, 광교 조광조 선생님입니다. 모신 신곡성, 그 깊은 산골에서 있었던 독립항쟁으로 근 일 세기 만에 밝혀진 것을 문화관광국에서는 연구 천천히 되었는지 지사점이었습니다. 이것은 지금 경희대학교 교수팀들이 지금 한창 연구 중입니다. 또 병자호란 때 남한산성 항복이란 수치 부끄러움을 배웠지만 김주명, 중결중자, 영문자, 김시호는 춘향공, 김기명 장군이 오직 그 당시 병자호란 때 음, 승리하는 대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분이. 거기가 바로 어디냐? 광교암이다. 그것도 지금 발굴 중입니다. 성북동 춘향공역, 이것이 바로 그분의 묘역인데 그 묘역을 연구하고 십칠 일 춘향대제라는 것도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료 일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행정부부 조직의 평생교육국은 경기도 교육청 지금의 평생교육과의 동일 같은 명칭으로 경기도민의 일반 교육상의 혼란, 어디든절 혼란을 불러일으킴을 저 의원이 도정질문, 신상발언, 오 분 자유발언 등 여러 차례 짚어서 교육협력평생국 등 구분코자 건의를 했으나 임기도 얼마 남지 않은 김문수 지사께서는 뿌리 깊은 교육, 튼튼한 평생 교육과를 벌목 작업 같은 난장판이니 정비하셨으면 하는데 어떻게 밑자리를 채우실지 말씀해 주십시오. 먼저 있으면 형이 아닙니까? 상법상에는 기득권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형만한 아우 없다. 등지 저녁에 볏짚 날라주는 그 우정의 형제, 우리 조상들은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머리에 붙박이 하십시오. 정리하면 왜 국을 만들면서 꼭 교육을 붙여갖고 교육국이라고 합니까? 아, 다른 평생국이랄 뭐 하면 되는 것을 말이죠. 마지막으로 정리, 아, 자료 이를 보여주십시오. 고경호 부교육감님께 드립니다. 이 공문은 공문이 아니라 음, 자료 전달입니다. 이것이 일월 말쯤에 각급 학교로 왔고 한 달 후 이월 말쯤까지 해서 보고를 하라 해가지고 삼월 새학기 때는 새 것으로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학교장이 마땅해서 쓰고 싶은 사람이 근무해 달라고 한 내용이므로 소통을 좀 해 주십시오. 내용인 즉슨 간단하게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숙직자가 아침 저녁으로 교무 지도를 겸해서 조금 일찍 가고 늦게 귀가하도록 해주면 되겠다는 게 당사자들의 발음이나 발음, 바람이나 자료상으로는 일 인 이역을, 이역은 안 된다. 봉사자니까. 노동 근로자는 세 시간 이상이면 안 되고 미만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당이나 임금도 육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낮췄어요. 저기 보면은. 음, 그런데 그렇게 되니까 육십 퍼센트 정도가 포기를 한 공백 상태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민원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교장 선생님은 좀 더 힘 있는 사람이나 일 인 이역도 쓸 수 있도록 해줬으면 학교 통계가 잘 되겠다, 이렇게 모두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만으로 했을 경우에 좀 통계 능력이 떨어진 분들이 하게 되면 학생들을 아우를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잘 소통을 해서 마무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